어제 수요일 저녁에 우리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고 또 오늘 새벽에도 또 기도하는데 기도는 다함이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기도는 충분히 했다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하면 할수록 그 기도의 세계라는 것은 아주 무궁무진하고 무한하고 십자가의 은혜도 무궁무진하고 그래서 기도도 다함이 없고 하나님의 말씀도 다함이 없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도 읽어도 끝이 없다. 뭐라 그럴까요? 이 큰 오대양 같은, 같다 그럴까요? 오대양에 배 한 척 떠 있다. 조그만 배 한 척. 눈에 보이지도 않지만 우리가 그런 거죠. 하나님의 은혜는 그렇게 넓은데 우리가 받은 거는 그만큼이다. 적게 주셨다는 게 아니고 받아야 될 게 더 많다. 기도의 세계도 말씀의 세계도 그렇습니다. 여러분, 은혜 부어주실 때, 은혜의 때에, 구원의 때에 마음껏 받아 누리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칠 장 보겠습니다. 이 십칠 장 말씀도 우리에게 아, 우리가 아직 멀었다. 우리가 아직 멀었다. 어, 하나님께 받을 게 너무 많다. 어, 기분 좋지 않아요? 하나님께 받을 게 많다. 어, 영어로 하면 in store라고 하나님이 예비하고 계신 게 너무 많다는 거죠. 우리가 그것을 무한 영광 다 받아 누려야 됩니다. 십칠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함께 읽습니다. 시작. 엿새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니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그 얼굴이 해같이 빛나며 옷이 빛과 같이 희어졌더라. 그때 모세와 엘리야가 예수와 더불어 말하는 것이 그들에게 보이거늘 예수, 베드로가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만일 주께서 원하시면 내가 여기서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님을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리이다. 말할 때 홀연히 빛난 구름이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시는지라. 제자들이 듣고 엎드려 심히 두려워하니 예수께서 나와 그들에게 손을 대시며 이르시되 일어나라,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니 제자들이 눈을 들고 보매 오직 예수 외에는 아무도 보이지 아니하더라. 아멘. 두 가지 일어났죠. 평소에 일반적으로 볼 수 없는 것을 보았고 일반적으로 들을 수 없는 것을 들었습니다. 누가 들었습니까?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 다른 아홉 명의 제자는 이 모임에 초청을 받지 못했어요. 그 이유를 우리가 다 알 수는 없죠. 그런데 하나님, 어, 예수님은 어떠한 특별한 일이 있을 때는 이 세 제자를 데리고 많이 다니셨습니다.
어, 뭐 앞으로 예수님 이후의 사역을 핵심적으로 이끌어 나갈 제자라고 생각하셨는지 뭐 그것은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어, 성경에 구체적으로 예수님께서 이 세 제자를 어, 좀 특별하게 대우하셨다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것은 베드로와 요한은 이해할 수 있어요. 베드로가 그 이후의 사역, 예수님 이후의 사역, 어, 오순절부터 시작되는 그 사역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잖아요. 요한도 오랫동안 살아있으면서 중요한 역할을 했잖아요. 근데 야고보는 사실 야고보는 사역 제대로 못하고 그냥 순교당했거든요. 예수님 제자 중에 가장 먼저 순교를 당했거든요. 그래서 예수님 이후에 사역한 분량이라든지 그런 거 중요도를 보면 왜 그렇게 예수님이 정성을 쏟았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또 하나 생각이 다르게 생각해 보면 그렇기 때문에 야고보가 첫 번째 순교를 당할 때 믿음으로 본을 보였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 않겠어요? 못 볼 걸 보고 보지 못할 걸 보았고 듣지 못하는 걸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여주셔야 볼 수 있는 걸 보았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셔야 들을 수 있는 걸 들었잖아요. 그러니까 야고보는 하늘이 두 쪽 나도 무슨 일이 있어도 하나님의 살아계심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구주 되심을 확신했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는 거 아십니까? 그래서 첫 번째 순교자 야고보, 야고보. 그래서 하나님의 평가 기준은 우리가 다른 거. 우리는 좀 시간이 오래 있고 무슨 사역이 많아야 하나님께 크게 쓰임 받는다고 생각하지만 요한의 형제 야고보의 경우를 보면 꼭 그런 것은 아닌 것 같다. 뭐 가장 먼저 그러니까 뭐 얼마 되지도 않았잖아요. 바로 순교 당했는데 그것이 우리 눈에 보기는 짧아 보이지만 하나님은 다르게 평가하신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쨌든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높은 산에 올라가셨다. 그들 앞에서 변형됐다. 이 산이 어디냐에 대해서도 학자들은 말이 많습니다. 헐몬산이다, 아니다, 뭐, 어, 나사렛 근처에 있는 산이다. 근데 지금 그 예수님께서 변화산 어, 기념교회가 있는 곳은 헐몬산이 아니라 이렇게 어, 나사렛 쪽에 있는 건데 어쨌든 높은 산에 올라가신 것은 사실이죠. 우리가 그것을 특정하기가 어렵다 하더라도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이 어느 산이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 이 절에 보시면 그들 앞에서 변형되었다. 그 얼굴이 해같이 빛나며 옷이 빛과 같이 휘어졌다. 굉장한 변화가 일어난, transfiguration이 일어난 거예요. 엄청난 변화가 일어난 거예요. 이거는 사람이 하려고 해서 변화가 되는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께서 신적인 능력으로 변화시켜 주신 것이죠.
근데 그 다음 말씀과 연결시켜 보면 이 변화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조금 추측이 됩니다. 삼 절에 보시면 그때 모세와 엘리야가 예수와 더불어 말하는 것이 그들에게 보이거늘, 베드로와 제, 베드로가 요한이 야고보가 예수님인지, 아, 예수님은 알죠. 모세인지 엘리야인지 뭐 어떻게 압니까? 모르는 거죠. 본 적도 없는데 어떻게 알았을까요? 예수님께서 소개시켜 주지 않았을까요? 예. 베드로야, <laughs> this is 모세. <laughs> 그 다음에 엘리야, this is John, 뭐 이렇게 <laughs> 해주, 했, 했었겠죠. 그래서 어, 만났습니다. 본, 본 거죠. 그런데 예수님과 더불어 말한 것이 그들에게 보였다 이렇게 돼 있는데 무슨 말을 했는지 이게 기록이 안 돼 있는데, 누가복음, 동일한 사건을 기록한 누가복음 구 장을 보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고난을 당하시고 어, 순교하실 것, 죽으실 것, 순교하는 <laughs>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실 것, 그것을 이야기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십자가를 주시고 그 다음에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이 모습과 연관시켜 볼 때 예수님께서 그 앞에서 얼굴이 해같이 빛나고 옷이 빛과 같이 휘어졌다라는 말은 예수님께서 영광 받으신 모습이 아닐까 그렇게 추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 이것을 못 본 거를 본 거죠. 볼 수 없는 거, 평소에 볼 수 없는 걸 봤죠. 베드로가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그래서 베드로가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여기 지금 아주 신비한 환경, 이 광경을 바라봤는데 여기가 너무 좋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이 광경이 너무 좋으니 여기 있기를 원한다. 초막셋을 지어서 주님을 위하여, 모세를 위하여, 엘리야를 위하여 하겠습니다. 그런데요, 그 다음 오 절 보세요. 본 것만 해도 엄청난데, 지금 본 것만 해도 엄청난데 들리기까지 했어요. 오 절에 보면 말할 때 홀연히 빛난 구름이 그들을 덮여. 구름은 하나님의 임재죠. 이런 상황에서 구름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합니다. 구름이 하나를 덮었다. 하나님께서 그 자리에 임재하셨다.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났는데 이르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내 사랑하는 아들이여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그러니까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는 엄청난 경험을 한 것이죠. 영적인 눈이 열려서 놀라운 것을 예수님의 변화 모습을 보고 영적인 귀가 열려가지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들은 거예요. 이 기억이 얼마나, 이 사건이 얼마나 충동, 어, 충격적이었는지 베드로는 아마도 이때로부터 삼십 년을 훌쩍 지났을 그 시점에 베드로가 베드로 후서를 기록하는 시점에도 그 기억이 생생하게 남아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베드로 후서를 한번 펴보시기 바랍니다. 베드로 후서 일 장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베드로 후서 일 장 일 장 십칠 절 보세요. 일 장 십칠 절 십칠 절 십팔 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지극히 큰 영광 중에서 이러한 소리가 그에게 나기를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실 때에 그가 하나님 아버지께 존귀와 영광을 받으셨느니라. 이 소리는 우리가 그와 함께 거룩한 산에 있을 때에 하늘로부터 난 것을 들은 것이라. 아멘. 잊혀지지 않는 거죠. 삼십 년이 지났지만 너무 생생한 거죠. 너무 생생한 거죠. 그리고 베드로가 이 베드로 후서를 기록할 때만 한 번만 이 말을 했겠습니까? 아마 삼십 년 내내 하지 않았겠어요? 틈만 있을 때마다 내가 그때 말이야. 그때 내가 요한과 어, 야고보와 함께 변화산에 갔을 때 그런 일이 있었다고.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그 놀라운 것을 보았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놀라운 음성을 내가 직접 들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요한도 다르지 않습니다. 요한도 요한 일서에 보면 예수님을 내가 만졌다, 내가 들었다. 그 말은 예수님만 뜻하는 게 아니고 예수님의 그 신적인 그 하나님과 함께 하심을 자기가 직접 눈으로 보았다는 거죠. 잊혀지지 않습니다. 이쯤 되면 우리에게 어떤 생각이 듭니까? 하나님, 저도 영적인 눈이 열려서 정말 이전에 보지 못했던 거 보게 해달라고, 영적인 귀가 열려서 이전에 듣지 못하던 거 듣게 해달라고. 이게 뭐 자주 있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이라 해가지고 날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변화되는 모습을 보시거나 하늘에서 음성이 구름이 임하고 음성이 들린 걸 들은 게 아니잖아요. 인생에 딱 한 번 있을, 이 사건은 딱 한 번 있은 거 아닙니까? 그런 것은 자주 있는 거 아닙니다. 자주 있는 거 아닙니다. 하지만 꼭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분은 성경을 열심히 사모하다 보면 막 성경을 읽는데 성경 활자가 막 춤을 춘다 이런 표현도 하는 분 여러분 들어보셨을 거 아닙니까? 각자의 어떤 형태로든 하나님께서 사모하는 사람에게 특별한 것을 보여주세요. 그리고 특별한 것을 들려주십니다. 그게 있어야 돼요. 우리 각자는 그게 있어요. 이게, 이게 뭐 신비주의, 환상주의 이런 게 아닙니다. 성경에 다 기록되어 있는 거고요. 우리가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영적인 눈이 열려야 육으로, 육의 눈으로 보지 못하는 걸 볼 수 있는 거고요. 영적인 귀가 열려야 육의 귀로 듣지 못하는 것을 들을 수 있는 것이죠. 영적인 사람이 되는 것이죠. 이런 본문을 읽을 때, 마태복음 십칠 장 같은 본문을 읽을 때 우리가 좀 더 하나님 거룩한 백성, 성령 충만한 사람, 영적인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얼마나 성경적인 기도입니까? 예. 육 절에 보시면 제자들이 듣고 엎드려 심히 두려워함. 이거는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때 느끼는 죄인의 두려움이죠. 죄인의 두려움. 우리가 그런 거 보면 두렵죠. 우리도 그런 거, 어, 막 영적인 눈이 열리고 영적인 귀가 열리면 제일 처음에 드는 어, 느낌은 두려움입니다. 두려움. 그때 엎드리는 거죠. 하나님, 하나님 저를 불쌍히 여겨달라. 죄인인 저에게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감사하다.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두려워하니 예수님께서 나와 그들에게 손을 대시며 어깨를 이렇게 싹 예수님께서 감싸 안으셨겠죠. 그리고 이르시되 일어나라, 두려워하지 마라. 예수님 다 아시는 것이죠. 얼마나 놀라운 것을 듣고 보고 했는지 다 아시는 거죠. 그래서 얼마나 두려워하는지 다 아는 것이죠. 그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다 안아주시는 거예요. 우리도 영적인 눈이 열렸을 때, 영적인 귀가 열렸을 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어깨를 다 감싸 안으시고, 그런 걸 언제 경험합니까? 혼자 기도할 때. 대개, 대개는 그렇습니다. 혼자 조용히 기도할 때, 혼자 하나님 앞에 있을 때 여러분 그런 경험을 해보셔야 됩니다. 누군가 내 어깨를 이렇게 감싸주는 듯한 그 따뜻한 느낌, 그게 예수님이잖아요. 우리 주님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보고 두려워하지 말라, 평안하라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예수님 음성을 듣고 눈을, 눈을 들고 보니까 예수님 외에는 보이지 않아요. 싹 사라지고 완전히 또 없어진 거죠. 모세도 사라졌고 엘리야도 안 보이고 구름도 사라졌고. 예, 이 놀라운 사건을 베드로도, 베드로도 잊지 못했고 사도 요한도 잊지 못했고 그랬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 제가 하나님을 그렇게 사모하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하나님께서 저를 인정해 주셔서 저의 영적인 눈을 열어주시고 영적인 귀를 열어주셔서 제가 이전에 듣지 못했던 거 듣게 하시고 보지 못했던 거 보아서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가게 하시고 하나님을 더 경외, 경외하게 해달라고. 그래서 하나님 없이는 잠시도 호흡하며 살아갈 수 없다는 것을 깨닫게 해달라. 더 하나님께 간절한 사람, 절실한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오늘 이 새벽에 기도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놀랍게 응답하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너무나 너무나 놀라운 사건을 기록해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보게 하시고 읽게 하시고 나누게 하시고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말씀을 보면 저도 예수님과 함께 그 변화산에 있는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 같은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도 그들 중에 포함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교우와 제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할 때 우리의 영적인 눈이 열리고 영적인 귀가 열려서 우리가 더 신령한 사람이 되고 우리가 더 거룩한 사람이 되고 우리가 더 믿음이 성장하고 인격이 성숙한 사람이 되기를 원할 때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기도를 기쁘게 들어주시고 놀랍게 응답하여 주시되 우리의 생각하는 것보다 기도하는 것보다 더 넘치도록 능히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절대 주권을 가지고 계신 분이니 우리에게 놀라운 선물, 좋은 선물, 거룩한 선물, 영적인 선물을 주실 줄 믿습니다. 이 새벽에 이 기도 제목 놓고 기도하게 하시고 기도하는 모든 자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응답 선물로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